현대 설교학의 이 흐름과 지형도를 어, 간단하게 파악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특별히 이제 우리가 과거를 아는 게 중요해요. 과거를 아는 사람은 어, 현재가 앞으로 어떻게 미래에 진행될 것인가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. 흐름을 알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첫 번째 전통적 설교학을 생각을 해보시면요. 이 아우구스티누스도 존 브라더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, 이 마틴 로이드 존스로 유명한 어, 이 전통적 설교학. 여러분, 이 본문이 말하는 신학적인 진리, 어, 이것에 집중을 했죠. 즉 내용에, 어, 이 성경의 내용에 집중을 한 것입니다. 그리고 인지적이고 명제적인 내용에 어, 설교의 무게를 둔 것인데요. 그런데 육십 년대부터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까지 어, 이 북미권을 중심으로 코페르니쿠스적인 혁명이 벌어졌습니다. 어, 이전까지는 내용을 중시했다면은 이 전통적 설교와는 다르게 본문의 문학적인 형식에다가, 즉 설교 형식에 관심을 두기 시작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. 그게 바로 새로운 설교학입니다. 이 프레드 크래독의 권위 없는 자처럼 이란 책을 보시면은 이제 이 연역적인 일방적인 방식을 비평하면서 이 귀납적 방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또 유진 라우리의 이야기식 설교 구성을 보시면은 이 narrative plot 형식의 설교를 통하여서 이 단순히 내용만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설교가 구성되고 있는 전개와 흐름을 강조한다, 즉 방식을 강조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탈자유주의 설교학이라는 흐름이 이후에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십 년대까지 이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. 어, 이제 이 신설교학이 어, 주도를 하다 보니까 이 전통적 설교학의 어, 이 진영에서 본문이 전하는 내용을 등한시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표명한 것이죠. 자, 그래서 이 탈자유주의 설교학이라는 흐름이 나타나게 되는데, 어, 이것은 어, 이제 이 거대 담론, 이 성경의 meta narrative보다는 개인 삶의 이야기를 우위에 두는 것을 어, 굉장히 경계하는 흐름이고요. 그리고 어, 이제 이 쉽게 말하면은 이 Preaching 예수라는 책이 있습니다. 찰스 캠벨이 어, 이 탈자유주의 설교학의 대표적인 주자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Preaching 예수를 보시면은 어, 이 어떤 성경의 구속사 내러티브를 통해서 이 거대 담론, meta narrative를 강조하고, 또한 구속사 내러티브를 통해서 이 교회 공동체 형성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. 즉 기독교 신앙이 단순히 사적인 영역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공적인 신앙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탈자유주의 설교학이죠.
이후에 이 성경적 설교를 갱신하려는 네 번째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진리의 내용을 강조하는 전통적 설교의 정신을 계승하되 효과적인 전달 방식과 충실한 청중 이해를 강조하는 것이죠. 그러한 흐름입니다. 어, 여기에는 대표적인 학자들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해돈 로빈슨, 이 강해 설교죠. 어, 이 책이 있고요. 그리고 팀 켈러 목사님의 설교, 그리고 아브라함 쿠루빌라의 본문의 특권에 이르기까지 어, 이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본문이 이끄는 설교라는 타이틀로도 진행되고 있는데요. 이 본문을 하나님의 소통 행위로 이해를 하면서 본문의 내용과 형식과 그리고 본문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목적을 통합해서 설교에 반영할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런 흐름 가운데 이 장르적인 특징도 강조하죠. 그러니까 어떤 폼으로 진행되는지까지도 강조하는 것입니다. 포커스와 폼, 그리고 포스를 세 가지를 강조하는 흐름인데요. 이 흐름 중에서 이 팀 켈러 목사님이 워낙 또 유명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가장 최근의 학자로는 이 아브라함 쿠루빌라의 본문의 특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이 책을 보시면은 이 본문이 이끄는 설교, 그리고 이 설교의 갱신을 이야기하는, 어, 성경적 설교의 갱신을 이야기하는 흐름을 좀 더 파악하실 수 있는데, 아브라함 쿠루빌라 같은 경우는 본문이 투사하고 있는 본문 앞의 세계를 강조합니다. 이 화행론, 언어라는 것은 반드시 어떤 행동을 예측하고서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. 어, 그래서 이 본문 앞의 세계를 강조하면서 각 본문이 하나님 나라의 이상적 세계를 투사하고 있고, 설교는 청중을 본문을 통해서 그 세계 안으로 초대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렇게 아브라함 쿠루빌라는 이제 어, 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도록 하는 성화론적인 복음 설교의 방법을 이야기하고